Matthew chapter 7.
마태복음 7장.
1. Do not judge, or you too will be judged.
판단하지 마십시오. Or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도 판단받게 될 것입니다.
2. For in the same way you judge others, you will be judged, and with the measure you use, it will be measured to you.
자, 이는 그 근거는 뭐냐면 같은 방식 속에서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같은 방식 속에서 판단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같은 측정 속에서 여러분이 사용하는 그것이 측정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왜 여러분은 보십니까? 자, 톱밥의 알갱이를 주시해서 여러분의 형제의 눈 속에 있는 그리고 관심을 지불하지 않습니까? 널판지를 향해서 여러분 눈 속에 있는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형제에게. 자, 오형식 NVN. 내가 그 알갱이를 빼내게 해라. 너의 눈으로부터. 모든 때 항상 그 널빤지가 너의 눈에 들어있을 때. 너희 위선자들아, 먼저 취해라. 그 널빤지를 너의 눈으로부터. 그러니까 빼내라. 그러고 나서 너희가 볼 것이다. 분명하게. 그 결과, to는 이제 그 결과도 있죠. 결과 표현. 제거할 수 있다. 그 알갱이를 너의 형제의 눈으로부터. 6절.
6. Do not give dogs what is sacred, do not throw your pearls to pigs. If you do, they may trample them under their feet, and then turn and tear you to pieces.
주지 마십시오. 개에게 신성해진 것을 던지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진주를 돼지에게. 만약 여러분이 한다면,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은 짓밟힐 것입니다. 그들에게, 그들의 발 아래. 그리고 나서 돌아서서 and 그리고 tear, 찢을 것입니다. 여러분을 조각들로. 7절. 구하십시오. 요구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이 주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찾으십시오. 그러면 찾을 것입니다. 노크하십시오. 그러면 그 문이 열려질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한 근거는 뭐냐면 누구든지, 자, 동사 동사 끊어요. S, S 붙어서 동사. 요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그 추구하는 그는 찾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노크하는 문을 두드리는 그에게 문이 열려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에 누가 만약 그의 아들이 빵을 위해 요구한다면 줄 것입니까? 그에게 stone을. 또한 만약 그가 fish 생선을 위해 요구한다면 주겠습니까? 그에게 snake 뱀을. 만약 여러분이 그때에 자 그리고 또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여러분이 악할지라도 여러분이 동사 안다면 무엇을 방법을 어떤 방법 주는 방법 좋은 선물을 주는 방법 여러분에게 자식들에게 좋은 선물을 주는 방법을 안다면 그러니까 more 앞에 부사는 훨씬이에요. 어떻게 훨씬 더 많이 여러분의 아버지께서 하늘에 계신 여러분의 아버지께서 자 조동사는 그 다음 단어까지 이렇게 동사 MVN 아버지께서 주시겠습니까? 좋은 선물들을 to you, to 그에게. 그러므로 그래서 이와 같이 모든 것 속에서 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을 자, 하다의 목적어가 여기 여러분이 렘메 헤헬겔 오형식이니까 뒤에 주어 동사 그들이 여러분에게 하도록 하게 하는 것을 그러니까 그들이 여러분에게 하게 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하십시오. 이는 이렇게 말한 근거는 이것이 요약이기 때문입니다. 목적어 율법과 선지자들을 요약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들어가십시오. 좁은 문을 통과해서. 이는 주어 동사가 도치되었죠. NBA. 그 문이 넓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이 넓기 때문입니다. 어떤 길이냐면 인도하는 길, 멸망으로. 그리고 많은 사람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과해서. 그러나 작습니다. 도치, 주어. 문이 작습니다. 그리고 좁습니다. 그 길이 좁기 때문입니다. 인도하는 생명으로. 그리고 소수만이 그것을 찾기 때문입니다. 15절.
15. Watch out for false prophets. They come to you in sheep's clothing, but inwardly they are ferocious wolves.
조심하십시오. 거짓 선지자들을 마음에 품고 그들은 옵니다. 여러분에게 양의 옷을 입고 그러나 내부적으로 그들은 포악한 잔인한 늑대들입니다.
16. By their fruit you will recognize them. Do people pick grapes from thorn bushes, or figs from thistles?
여러분의 열매에 의해서 여러분이 알아차릴 것입니다. 그들의 열매에 의해서 그들을 알아볼 것입니다. 하십시오. 이게 의문문이네요. 자, 조동사는 그 다음 단어까지. NVN. 자, 사람들이 땁니까? 뭐죠? 포도들을 가시덤불로부터 또는 무화과를 땁니까? 엉겅퀴로부터? 마찬가지로 모든 좋은 나무가 열매를 맺습니다. 좋은 열매를. 그러나 나쁜 나무는 맺습니다. 나쁜 열매를. 좋은 나무가 맺을 수 없습니다. 나쁜 열매를. 그리고 나쁜 나무가 맺을 수 없습니다. 좋은 열매를. 모든 나무, 어떤 나무? 관계사, 동사, 어디까지? 동사 앞까지. 그래서 계속 자, 모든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모든 나무는 잘려지고 던져질 것입니다. 불 속으로.
20. Thus, by their fruit you will recognize them.
그러므로 이렇게 그들의 열매에 의해서 여러분이 그들을 알아볼 것입니다.
21. Not everyone who says to me, Lord, Lord, will enter the kingdom of heaven, but only he who does the will of my Father who is in heaven.
이 낫이 앞으로 나왔죠? 자, 관계사, 동사. 근데 여기까지. 자, 동사 찾고 가로.
관계사, 동사, 전치사. 관계사가 또 나왔네요. 전치사. 모든 누구든지 말하는 나에게 주여 주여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들어가지 not 못할 것입니다. 들어가지 못한다는 걸 강조해서 앞으로 나왔네요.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하늘의 나라를. 그러나 오직 그만이, 뜻이죠. will. 아버지의 뜻. 하늘에 있는 아버지의 뜻을 하는 그가 들어갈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말할 것입니다. 나에게 그날에. 주여 주여. 자, 동사 찾고 조동사는 그 다음 단어까지. 우리가 예언하지 않았습니까? 당신의 이름 안에서, 그리고 당신의 이름으로 쫓아내지 않았습니까? 귀신들을. 그리고 이행하지 않았습니까? 많은 그 무엇을? 많은 기적들을, miracles 이행하지 않았습니까?
23. Then I will tell them plainly, I never knew you. Away from me, you evildoers.
그때 내가 분명히 말하겠다. 그들에게. 나는 결코 너희를 알지 못한다. 나로부터 떨어져 나가라. 너희 악한 자들아.
24. Therefore everyone who hears these words of mine and puts them into practice is like a wise man who built his house on the rock.
그러므로 모든 사람, 어떤 모든 사람이에요? 관계사, 동사, 전치사 나오고, 그리고 이 and가 어디를 이어졌냐면 동사, 동사죠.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이어진 거네요. 전치사, 그 다음에 동사. 이게 이제 1그룹 동사, N, B, 전치사, A. 첫 번째 나오는 가로가 A가 됩니다. 관계사, 동사. 그러므로 모든 사람, 듣는 모든 사람, 이 말들을, 나의 것으로부터 나온 그런 이 말들을 듣는 모든 사람은, 그리고 그것들을 둔 사람, 그 훈련 속으로 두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 어떤 지혜로운 사람이냐면 그의 집을 짓는 반석 위에다. 비가 내린다. 그리고 시냇물이 일어난다. 홍수가 일어난다. 그리고 바람이 분다. 그리고 친다. 그 집을 대항해서. 그러나 그것은 쓰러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것이 가졌기 때문이다. 그것의 그 기초를 on이니까 반석 위에다. 그러나 모든 사람, 듣는 모든 사람, 나의 것으로부터 나온 그런 이 말들을 듣는 모든 사람, 그리고 두지 않는 사람, 그것들을 실행 속으로 두지 않는 사람은 뭐과 같다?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어떤 짓는 그의 집을 모래 위에다가 짓는.
27. The rain came down, the streams rose, and the winds blew and beat against that house, and it fell with a great crash.
비가 내렸다. 시냇물들이 일어났다. 홍수가 났다. 그리고 바람이 불었다. 그리고 쳤다. 그 집을 대항하여. 그리고 그래서 그것이 무너졌다. 큰 쾅 소리와 함께. 예수께서 마치셨을 때 말하기를, 이 말들을 말하기를 군중들이 놀랬다. 놀램을 당했다. 그의 가르침을 주시해서. 왜냐하면 그가 가르쳤기 때문이다. 한 사람처럼, 어떤 사람? 권위를 가진 사람처럼. 그리고 그들의 선생들처럼이 아니었다. 율법의 선생들처럼이 아니었다. 그래서 놀랬다. 아멘.